안녕, 재배맨이다. 오늘은 큐피트 던전 개쓰레기 새끼들을 알아볼 것이다. 쓰레기 새끼들은 빛 흔들 이글이 있는데 이번엔 흔들 이글만 알아볼 것이다. 기본적으로 쓰레기 새끼들은 지 혼자만 딜 채우고 열매 얻으려고 트롤짓을 아주 많이 하는데, 흔들 이 새끼는 내가 모래 폭풍 던질 때마다 차징하던 스킬을 쳐 사용하고 지랄한다. 이글 새끼는 모래 폭풍에 불기둥을 끼웠는데 이걸 이재기 하면
응, 모래폭풍에 불기둥 쓰면 효율 좋은 쿠쿠루 핑퐁.
이라는 메카드 한 장이면 충분한 소리를 하고 자빠졌다. 시발, 이게 단순 계산으로 해도 불기둥이 60댐인데 모래 폭풍 써도 튕겨져 나가서 300댐인데 시발 내 모래 폭풍이 26데미지에 20번 때리니까 520댐인데 뭔 지랄을 하고 자빠졌는지 모르겠다.
아꼬우면 이글 처먹던가 쿠쿠루 핑퐁.
그래 시발, 나 본게 정지 먹고 세세로 장난치다가 뺏기고 거지 새끼라 이걸 못 처먹는다. 그래서 큐피드 던전 돈 건데 트롤들이 방해 때려서 이걸 못 처먹는다. 됐냐 시발.
그럼 아이템을 팔아서 열매를 사면 되잖아.
아 시발 그러네.